안녕하세요. 아틀란타 지역의 부동산 정보를 공유해드리는 이경민 부동산 전문인입니다. 오늘은 알파레타 교통의 중심 지역에 새롭게 오픈한 중형급 규모의 새집 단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단지는 다운타운과 아발론에서 1.5마일이 채 안되면서 하이웨이 400번과도 아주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고, 주위에 다양한 상점, 식당, 엔터테인먼트 장소를 쉽게 이용할 수 있는 location 측면에서 최상의 편리성을 갖춘 단독주택과 타운홈이 있는 새집 단지입니다. 이 단지의 이름은 The Gathering Alpharetta라고 하며, 이 단지의 개발 builder는 브로크 빌더라는 업체로 현재 아틀란타에서는 6군데의 단지를 개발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이 단지 주변 시설을 좀 더 상세히 말씀드리면, 알파레타 지역에서 쇼핑센터로 유명한 아발론으로부터는 남쪽으로 1.2마일 거리에 있고, 알파레타 다운타운에서는 1.5마일, 하이웨이 400의 9번 exit에서는 1마일, 알파레타 코스코로부터는 3.6마일, H마트 존스크릭과는 8마일, 그리고 H마트 둘루스까지는 12마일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인근 주변의 다양한 부대시설과 한인 마켓과도 가깝고, 특히 다운타운 쪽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께서 관심을 가질 만한 새집 단지인 것 같습니다. 이 단지에는 총 179세대가 지어질 예정인데요. 이 중 39채는 싱글홈이고 나머지 140채는 타운홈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알파레타 핵심 지역은 아무래도 집을 지을 땅이 부족한 상황에서 179세대의 주택단지는 나름 상당히 규모가 커다란 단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는 Phase 1 건축 단계로 단지 남쪽 입구로부터 건축이 진행되고 있고, 지금 표시되고 있는 지역은 second phase로 하여 추후 건축될 예정입니다. 또한 영상에 표시되고 있는 단지 동쪽 지역은 각종 retail 상가가 들어올 예정으로 복합용도 단지로서 주민에게 편리한 라이프스타일을 제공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Builder는 크게 세 가지 floor plan을 갖고 있는데요. 먼저 방 2개짜리 타운홈 floor plan의 이름은 애니스턴이라고 하는 60만 불짜리와 방 4개짜리 아덜라인이라고 하는 80만 불 초중반 수준의 타운홈 주택이 있고, Single home으로는 방이 4개짜리인 에머리라는 140만 불에서 155만 불 정도의 주택이 있습니다. 방금 개략적인 가격 수준을 말씀드렸지만 아무래도 새 집이고 지역도 알파레타 중심 지역이다 보니 이 단지 주택가격이 좀 높은 편이긴 한데요. 개략적으로 둘루스나 스와니 지역의 비슷한 크기의 새집 주택과 비교시 약 20만 불 정도는 더 높은 수준인 것 같습니다. 이 단지는 아직까지는 모델 home이 준비되질 못해 집의 모습을 영상으로 담아오지는 못했지만 우선 builder 웹사이트에 있는 floor plan별 사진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델은 방 2개짜리 애니스턴 모델로 방은 2개, 화장실은 3.5개, one car garage이고 크기는 1644 square feet의 3층 건물로 가격은 약 60만 불 정도인데요. 건축 중인 주택을 들어가 보니 아무래도 크기가 좀 작은 floor plan이라 그런지 2층 living area의 폭이 좀 좁게 느껴지기는 했습니다. 이 모델은 1층에 차고와 오피스 공간이 있고 2층에 거실과 부엌, 그리고 3층에 방이 2개가 있는 모델입니다. 두 번째 floor plan은 방이 4개짜리인 아덜라인이라는 모델로 방은 4개, 화장실은 3.5개, two car garage로 크기는 2160 square feet이고 가격은 약 80만 불 초중반입니다. 이 floor plan은 1층에 차고와 방이 하나 있고 2층에는 부엌과 거실, 그리고 3층에 방이 3개가 있는 모델로 레이아웃 측면에서는 기존의 다른 builder들의 3층짜리 타운홈과 유사한 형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보여드릴 집은 에머리라고 하는 single home인데요. 방은 4개, 화장실은 3.5개, two car garage이며 크기는 3125 square feet입니다. 가격은 150만 불 정도의 3층짜리 주택으로 이 집은 1층에는 차고와 거실, 주방이 있고 2층에 방이 3개, 그리고 3층에는 방이 1개와 루프탑 테라스가 있는 그동안 보여드렸던 일반적인 1층이나 2층짜리 single home들과는 좀 다른 외관의 3층짜리 contemporary 스타일의 주택입니다.
이 단지의 HOA는 연간 3,300불이고 contribution 금액은 2,500불입니다. 학교의 rating은 5, 8, 8입니다. 오늘은 알파레타 핵심 지역에서 나름 커다란 단지로 최근에 오픈한 새집 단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단지는 알파레타의 교통의 중심 지역에 위치해 있다 보니 아틀란타 다운타운이나 던우디, 버크헤드 등의 직장 출퇴근을 하시면서 동시에 다양한 엔터테인먼트를 즐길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알파레타와 같은 안정된 지역에서 이러한 도심의 라이프스타일을 선호하시는 젊은 세대에게 적합할 것 같아 소개를 드렸습니다. 이 단지를 포함하여 아틀란타 내에 있는 새집 단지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